어, 증여. 보통 요새는 부담부 증여라는 것이 많이 활용되기도 합니다. 이따가 우리가 보겠지만은 여기 부담부 증여 계약서, 어느 건물을, 상가 건물입니다. 상가 건물이면 세입자가 있겠죠. 세입자에 대한 임대차 보증금 반환 채무는 김영자가 자기 아들에게 승계시키고, 내가 이 건물은 너한테 주지만 임대보증금은 네가 갚아라 라는 조건 제시하고 증여하는 거, 이건 부담부 증여입니다. 왜 이런 게 활용되는지는 이따가 말씀드리고요. 부담부 증여라도 원인을 뭘로 기재한다고요? 여기 보실까? 이천십팔 년 사월 삼 일 뭡니까? 자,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건 백사십구 페이지요. 증여라고 기재합니다. 부담부 증여라고 기재하는 건 정확하지 아니한 용어이고 증여로 기재합니다. 그리고 취득세는 며칠 이내에 돼야 될까요? 육십 일 이내에. 언제부터요? 예? 요날, 요날부터. 그러니까 요날부터 육십 일 이내에 등기를 해야 되고, 취득세도 육십 일 이내에 신고 납부를 해야 됩니다. 어저께는 제가 한남동에 갔다 왔는데요. 어느 양반이 구십오 세입니다. 뭐 집에 가니까 책이 잔뜩 있더라고. 옛날에 육이오 때 미국 유학 간 사람입니다. 여러분들 태어나기도 전이죠. 무슨 박사, 무슨 박사, 타이틀도 굉장히 많아요. 학식도 풍부하고. 근데 이분이 아들에게 증여를 합니다. 공시가격이 십육억입니다. 빌라인데 공시가가 십육억. 그게 아마 백평형일 겁니다. 백평형 빌라. 십육억이면은 이걸 지금 아들에게 증여한다면은 증여세가 엄청 나오죠. 증여세가 엄청 나는데 이 양반이 십 년 이내에 돌아가시면 아마도 십 년 이내에 돌아가시겠죠. 구십오 살이니까 십 년 이내에 돌아가시면은 지금 증여세 내는 거하고 나중에 어차피 상속세 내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나중에 낼 거 지금 낸다. 그런 지금 그런 차원에서 지금 증여로 등기를 합니다. 근데 문제는 증여세 낼 돈이 없어요. 지금 이게 증여세가 산술적으로 어떻게 계산될까요? 제가 좀 적어놨는데, 아, 일억짜리, 일억까지라면은 십 퍼센트입니다.
그 다음에 일억에서 오억까지라면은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뭐 이 요율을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그 다음에 십억까지라면은 삼십 퍼센트고, 그 다음에 얼마죠? 삼십억. 삼십억까지라면 사십 퍼센트고, 그 다음에 이 초과하면은 무려 오십 퍼센트를 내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누진공제라는 게 있습니다. 누진공제라는 게 있어가지고 제가 좀 적어왔는데, 여기는, 여기는 천만 원, 여기는 육천만 원이고요. 여기는, 아, 일억 육천만 원, 그 다음에 여기는, 아, 지금 사억 육천만 원입니다. 이게 증여세 세율입니다. 여러분들이 뭐 암기할 건 아니겠지만 상식선에서 본다면은 여러분들이 만약에 누구에게 아들에게 증여를 합니다. 아들에게 증여를 한 아들의 직계 비속간에는 얼마죠? 오천만 원 공제가 됩니다. 그죠? 일억에서 오천 공제하면 오천 남죠? 오천의 십 퍼센트가 얼마 내는 겁니까? 오백만 원 증여세에 대하면 되-, 됩니다. 만약에 여기, 아, 그냥 아들 말고 그냥 누구에게 증여한다고 십억짜리를 증여한다면은 얼마를 내야 돼요, 세금이? 삼억인데 삼억에서 육천만 원 빼면은 이억 사천만 원 증여세를 납부를 해야 된다. 이런 거 그냥 상식으로 보시고, 증, 여기 만약에 아까 십육억이다 하면은 이 구간입니다. 그럼 얼마요? 육억 사천에 일억 육천 빼면은 산술적으로 사억 팔천 세금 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돈이 증여세 낼 돈이 십이월 말에 나온답니다. 십이월 말에. 그래서 일단 그래야만 제가 등기를 하세요. 취득세도 뭐, 어, 십육억이면은 취득세가 얼마입니까? 한 육, 칠천만 원 돼요. 그게 지금 없어가지고 나중에 십이월 말에, 아, 나온다고 해가 어느 땅에 보상돼가지고 보상금이 십이월에 나온다고 해가 일단 등기위임은 어저께 가서 받았어요. 아시겠죠? 등기위임은 받고 다만, 아, 등기는 십이월 말에 하려고 합니다. 근데 그런데 날짜를 조심하셔야 되겠죠? 만약에 증여계약 날짜가 어저께였다면은 육십 일이라면은 언제까지요? 십이월 며칠까지? 십이월 십오일까지 등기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증여 같은 걸 위임받을 때는 제 말은 날짜를 유의하시라고. 아시겠죠?